호세아 선지자는 지난 주일에 함께 살펴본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2세 시대에 활동한 세 사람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당시 북왕국은 남왕국 유다에 비해서 아주 넉넉하고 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상숭배가 가득했고 극히 일부 권력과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더 억누르고 희생시킴으로써 자신들의 권력과 재산을 늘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아모스 선지자는 공의와 정의가 흐르지 않는 사회적 불의를 지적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 나타나는 부조리와 악을 고발한 것이죠. 호세아는 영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물질적인 풍요 가운데 우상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부정함을 나타냈습니다. 대부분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으로 사명을 감당하였는데 호세아는 말씀을 증거하기도 했지만 그 자신의 생활을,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절실하게 느끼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뒷받침하는 본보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남편에게 불성실하였습니다. 고멜이 남편 호세아를 떠나서 다른 남자에게 간 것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들에게로 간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호세아는 가서 아내를 다시 데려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간 이스라엘을 다시 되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로보암 2세의 통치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 전쟁은 지금으로 보면 세계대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바로 위에 다메섹을 수도로 했던 아람이 손을 잡고 앗수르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동안 앗수르라는 제국에 복종하면서 조공을 바치고 간섭을 받았는데 앗수르가 중동 지역의 새로운 강자 바빌론 제국과 다른 지역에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앗수르가 정신이 없었겠지요. 그래서 그 틈에, 그 사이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 때 전성기를 누리기도 했었습니다. 앗수르가 바벨론을 대적하느라고 이스라엘 쪽에 신경을 쓰지 못하는 사이에 그 빈틈에 앗수르에 들고 일어난 것이죠. 하지만 전쟁이 일어나고 국가 사이의 힘의 균형이 틀어져 버리고 또 이어서 여로보암 2세가 죽으면서 북이스라엘은 큰 혼란에 빠져들게 됩니다.
열왕기하 15장을 보시면 북왕국의 왕들이 계속해서 즉위하고 또 죽는 기록이 이어집니다. 여로보암 2세가 죽은 다음에는 스가랴가 왕이 되죠. 선지자 스가랴가 아닙니다. 이 스가랴 왕은 살룸에게 살해당하고 또 살룸은 왕이 되지만 므나헴에게 살해를 당하고 므나헴의 아들 브가야가 왕이 되지만 또 겨우 2년 뒤에 죽임을 당하고 또 그 이후에 세워진 왕도 또 쿠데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러한 혼란 끝에 결국 북이스라엘은 주님이 오시기 전 722년 전에 마침내 나라가 망해서 없어지게 됩니다. 지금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지금이야말로, 지금이 바로 여호와를 찾을 때다라는 것입니다. 죄악을 향해서, 멸망을 향해서 내리막길을 치닫기 이전에 지금이 바로 여호와를 찾을 때라고, 지금이 마지막 붙잡아야 하는 기회의 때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껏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사시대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그때 하나님을 찾고 잠깐 부르짖지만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한 때가 오면 다시 하나님을 뒤로하고 우상을 향해 달려가 버렸습니다. 나라가 둘로 나뉘어진 이후에도 북쪽 이스라엘은 더욱더 강해지고 말았습니다. 우상 숭배를 했는데도 잘 돼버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이죠. 나라는 강해지고 세금은 잘 걷힙니다. 아합 왕 같은 경우 그의 시대를 역사가들은 상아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여로보암 2세의 시대는 지난주 우리가 나눈 것처럼 은빛 시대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믿음의 길에서 벗어났는데도 아무 문제 없고 일이 잘 될 때, 그때는 아, 이래도 괜찮네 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을 가져야 하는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심지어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하는데도 불구하고 나라가 점점 잘 됐거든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긍휼은 자신들이 잘나서 이룬 건 평화라고 생각을 하고 선지자들을 통한 경고의 말씀은 무시하고 잠깐 누리게 되는 상아와 은혜 시대를 마음껏 방종 가운데 누리며 살았습니다. 이들의 죄악상이 1절부터 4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뿌리, 그 힘의 근원은 당연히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열매가 많을수록 오히려 제단이 많아졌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유대인들에게는 성전이 있을 뿐이지 수많은 제단이 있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이방인들에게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잘 될수록 제단이 늘어납니다. 그 땅에서 번영할수록 주상을, 그러니까 우상의 형상을 아름답게 꾸밉니다. 풍성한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제단을 늘려가고 우상을 더 아름답게 정교하게 꾸몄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징계가 주어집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제단이 깨지고 주상이 허물어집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일어나죠. 외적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의 제단을 허물어 버립니다. 주상도 헐어버립니다. 황금으로 만든 금송아지 우상도 빼앗겨 버립니다. 6절 말씀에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6절에서 말하는 그 송아지는 바로 북이스라엘 베델에 세워진 제단에 놓여진 바로 그 금송아지입니다. 이런 어려움이 닥치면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야 했습니다. 사사시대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것이 사사시대에 반복되는 패턴이죠. 잘 되면 우상 숭배하고 벌받아서 이방민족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하나님께 부르짖고요. 그래서 은혜를 주셔서 잘 되면 또 우상 숭배에 빠져들죠. 이방인의 손에 하나님이 붙이셔서 그 땅에 칼이 임하고 전쟁이 일어납니다. 제단은 불타고 주상은 허물어집니다. 금송아지 우상은 탈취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탈취에 빼앗긴 것, 약탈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보시기에는 부정한 우상이 치워진 것입니다. 이쯤 되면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돌아와야 마땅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함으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지금은 왕도 없거니와 왕이 있다고 한들 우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왕이 없기는 왜 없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자신들이 하나님을 우리 왕으로 인정하기를 거절한 것이죠. 여러분, 사사시대가 어떻게 끝나는지 기억하시는지요? 사무엘을 향해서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겠다고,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 앞에서 나가서 싸우는 그런 왕이 있어야 한다고 요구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하셨던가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을 버려서 자신들의 왕이 되시지 못하게 했으면서 이제는 말하기를 하나님을 잘못 섬긴 것 때문에 벌을 받아서 지금 우리를 위해 싸워줄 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한 착각이죠. 호세아 10장 12절 말씀은 기회의 말씀입니다. 회복의 말씀입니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셔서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돌이키고 새롭게 하라며 회개하라고 촉구하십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하십니다. 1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많을수록 무엇을 하였습니까? 우상 숭배하는 제단을 더 쌓고 우상을 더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땅을 기경하고 심으라고 하십니다. 공의를 심으라. 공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이 마땅히 따라야 하는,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고스란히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의지가 실현되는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 곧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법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곧 공의를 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까지 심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우상을 숭배하는 데 앞장서고 많은 백성들을 억누르면서 재산과 권력을 독차지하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심고 땀을 흘린 것이 언제이겠습니까? 호세아 8장 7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불순종의 결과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배교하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한 모든 행위들은 그들이 심은 것은 바람을 심은 것이나 다름없고 그들이 거두는 것은 광풍을 거두는 것이나 다름없어서 오히려 심고 거둘수록 그들에게 어려움만, 손해만 가중됩니다. 심은 것은 줄기도 없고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이 삼키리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날에 마땅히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하지 않으면, 은혜로 심지 않으면, 헛된 것을 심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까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넉넉함을 누리면서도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우상숭배를 더 강하게 했습니다. 13절 말씀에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들이 밭을 갈아서 거둔 것은 죄였고 그들이 거두어 먹은 것은 거짓 열매였습니다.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택한 죄악의 길과 강한 군대였습니다. 이들에게 멸망이 다가오고 있을 때, 이들에게 사망의 그림자가 엄습하기 시작할 때, 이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은 이제는 너희가 헛된 것을 심을 것이 아니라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는 것입니다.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 아니라 밭을 갈아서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고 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먼저 묵은 땅, 곧 마음을, 신앙을, 영혼을 기경하라는 말이죠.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하였습니다. 밭을 갈고 뿌리는 때에 정상적인 이스라엘의 농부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비가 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지역의 농사는 다른 곳과는 좀 다릅니다. 비가 내리고 땅이 촉촉해지고 농사짓기 좋아지면 그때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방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가 내리기 전에 비가 내리기를 바라면서 일단은 땅을 갈고 일단은 뿌려야 됩니다. 이미 비가 오고 젖은 후에는 뿌려도 다시 금방 곧 건기가 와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심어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은 당시에 땅을 갈고 성실하게 심고 기르고 추수해 본 사람에게는 소름이 끼칠 정도로 와닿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농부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아무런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땅을 갈고 씨앗을 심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찾고 또 찾습니다. 그래서 땅을 기경하고 심을 때는 곧 하나님을 찾는 때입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나님의 뜻을, 은혜를, 공의를 심어본 지 너무나도 오래되어서 굳게 굳어버린 그 땅을 갈고 심어서 마침내 인애를 거두기를 바라라고 하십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마음을 갈아서 땀 흘려 기경할 때 다시 우리 굳은 마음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심으로 우리가 인애를 거둘 수 있게 하시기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붙잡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 마음을 기경하는 것이고, 둘째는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굳어있는 우리 마음에 쟁기날이 깊숙이 들어와서 우리 마음의 밭이 기경이 잘 되어서 우리 마음 깊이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은 기경의 대상입니다. 굳은 땅처럼 되면 안 됩니다. 밭농사를 짓기 위해 해마다 갈아엎듯이 우리 마음은 늘 부드러운 옥토처럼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드러운 마음에 말씀이 심겨지고 자라야 합니다. 마음에 심기면 성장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말씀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람의 심령, 마음 안에서 일어납니다. 마음에 무엇을 심을지, 무엇을 품을지 결단해야 합니다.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행사를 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에 새겨주신 법을, 우리 심비에 새겨진 것을 날마다 들여다보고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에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키라 하였습니다. 생명이 이에서 난다고 하지요. 왜 그러겠습니까? 마음 안에 하나님의 뜻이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공의를 심을 때, 하나님의 뜻을 심을 때, 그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됩니다. 심는 날에는 곤고할지라도, 그 어떠한 보장이 없을지라도 농부가 단비를 바라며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고 찾듯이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지금이 여호와를 찾을 때라는 말은 지금이 바로 심을 때, 지금이 바로 기경할 때라는 말입니다. 아직까지는 여로보암 2세 때 이루어진 평화와 안정과 부유함이 이스라엘에 넘치고 있었습니다. 쾌락의 끝자락에 서 있는 때, 그때가 바로 심으며 기경하고 여호와를 찾을 때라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기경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뿌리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뿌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기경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길과 우리가 가진 자원과 재능과 능력과 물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 은혜를 의지하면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마음밭을 기경하고 성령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셨을 때, 평안함을 주셨을 때, 열매를 거둘 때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열매가 많을수록 번영할수록 오히려 한 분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심는 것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가 되게 하시고 장차 우리가 거둘 것이 죄와 사망이 아니라 인애와 생명이게 하여 주옵소서. 심을 때에 근심 가운데 있을지라도 마침내 공의를 비처럼 내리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심게 하여 주옵소서. 혹 마음이 굳어 기경해야 하는 성도들이 있거든 오늘 성령께서 그 마음을 기경하여 주심으로 주님 말씀이 잘 쓰여지고 새겨지는 뜨거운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